시작은 높은 굴뚝 위였어. 하늘 가까이에서 시작됐지. 그리고 아래로 깊숙이 런던까지 떨어질 거야.
좋은 아침이에요. 장사는 잘 돼요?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. 실크로 된 탑햇, 리본 달린 보니, 모자를 높여 지위를 뽐내고 모자를 써서 계급을 드러내 품위가 넘치는 부자들의 모자, 주머니에서 꺼낸 구겨진 내 모자. 오! 그래도 괜찮아, 오늘은 내 생일. 열네 살엔 열두 시간씩 일할 수 있어. 따뜻한 방에서 먹을 거야 배 터지게. 그때 벗을 거야 실크로 된 탑햇.
굴뚝을 겨우 빠져나온 노아 앞에 사장이 서 있었어. 노아, 왜 이렇게 늦었니?
아, 굴뚝이 너무 좁고 구불구불해서 또 갇힐 뻔했어요. 아, 굴뚝이 좀만 더 넓어지면 좋을 텐데. 어? 내 모자! 내 모자 어디 갔지?
해고다.
네?
굴뚝 청소를 하기엔 넌 너무 많이 컸어.
아, 그럼 지금까지 일한 돈은요?
에휴, 먹여주고 재워줬으면 됐지.
아, 아니 그게 아니라, 아, 잠깐만요 사장님. 저 계속 일할 수 있어요 사장님. 아, 그래도 괜찮아, 오늘은 내 생일. 열네 살엔 열두 시간씩 일할 수 있어. 따뜻한 방에서 먹을 거야 배 터지게. 그때 벗을 거야 실크로 된 탑햇.
노아는 더 이상 슬픔에 잠겨 있을.
시간이 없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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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서, 어서, 어서.
일자리를 구해야 돼. 움직여. 어서. 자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어, 저요! 제가 할게요.
저요. 저도 할 수 있는데요.
저요! 저 시켜주세요.
저 시켜주세요. 저도요.
신문이요 신문, 제가 팔게요 성냥. 나르고 밀고 옮겨 쓸고 닦고 칠해 비누 촛불 식빵 단추 구두 바지 모자. 일만 시켜준다면 뭐든 할게 뭐든.
어, 저요! 그거 제가 할게요. 아, 아 잠깐만, 저 잘할 수 있는데. 아, 아, 아. 집으로 향하는 런던의 모자들, 오늘도 내 머리 위에 차가운 밤하늘. 언제쯤 나도 이곳에 살 수 있을까? 일만 시켜준다면 뭐든 할 텐데. 뭐든 뭐든. 모자? 헥터 모자 공장?
노아는 무작정 공장 앞으로 갔어. 이 거대한 공장의 주인 헥터를 만나기 위해. 그리고 기다렸지. 마침내 헥터의 검은색 마차가 도착했어. 마차의 문이 열리고 그리고 거기서
실크로 된 탑햇, 잘 다려진 양복, 줄 서지도 않고 떠돌지도 않아. 런던에 살고 있는 내게 일을 줄. 안녕하세요. 이 공장의 사장님이시죠? 아, 저는 노아라고 합니다. 일을 하고 싶어요.
런던에는 일자리가 아주 많단다.
사람은 더 많고요. 아, 농촌에 기계가 들어오면서 다들 일자리를 찾아 도시로 왔거든요. 보세요, 저 거리에 많은 사람들을.
그럼 난 왜 저 많은 사람들 중에서 널 고용해야 되지?
아, 저는요, 어, 아주 건강해요. 아, 그리고 오늘부터 열네 살이라 하루에 열두 시간씩 일할 수도 있어요. 아, 그리고 어, 내년에 만국 박람회가 열린다면서요. 그럼 외국에서 온 손님들까지 전부 이 헥터 공장에서 만든 모자를 쓸 텐데 일손이 더 필요하지 않을까요? 어, 그리고 어,
십 실링 육 펜스.
네?
기술을 가진 숙련공들에게는 주급, 너에겐 이 주치 임금이다.
저한테 일을 주시는 건가요?
넌 일을 하고 싶다고 생각만 하지 않고 나에게 찾아와서 말을 걸었지. 따라와.
그것 봐, 괜찮아. 오늘은 내 생일. 오늘부터 열두 시간씩 일할 수 있어. 나도 계속 살 수 있어 이 런던에. 그대 거 쓸 거야. 실크로 된 탑햇.